안녕하세요.
여긴 어디?
부산!
자, 너무 좋아요. 예쁘죠, 여러분?
부산 갈매기.
돼지국밥.
부산이다.
Hi, 여러분. 어, 이렇게 해주거든. 저희 부산 왔어요. 부산 뭐지 방금? 부산 아이가?
부산 아이가.
부산 아이가.
부산 너무 좋아요.
바다. 좋아요. 돼지국밥도 먹었어요.
돼지국밥 먹었어요.
좋아요. 우왕. 돼지국밥.
빠바.
안녕. 안녕.
와, 뒤에 바다예요.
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뒤에 바다예요.
너무 예뻐. 두 번째 왔어요. 진짜 속이 탁 트인 느낌이에요.
뒤에 낚시하고 계시는 아저씨도 계세요.
어딨지?
보이시나요?
아니요, 저 안쪽으로 들어가셨어요.
가셨어요. 아, 가셨네요.
아, 날씨 너무 좋다.
와. 자, 다음 사람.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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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희는 바다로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짠! 짠! 보이시죠? 이 경치 보이세요? 짱이죠? <laughs> 저기 뒤에 보면 지금 바다를 잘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저기요 여러분
드려.
이제 두 분이서 찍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자리가 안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자매입니다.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오늘 저희가 부산에 왔는데요.
음, 좋아요.
정말 좋아요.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많이 좋아요.
많이 좋아요.
팅팅.
찡찡 我的宝贝.
그래서 저희가 엄청 오랜만에 또 바다에 왔는데 항상 부산에 오면은 시간상 안 돼가지고 바로 갔었거든요.
어, 바다. 음, 음,
근데 오늘 여건상 조금 시간이 돼가지고 이렇게 바다에
음. 이게 부산 아이가.
왔어요. 부산 아이가, 부산 아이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부산 아이가. 맞아요.
이제 나머지 멤버들을 보러 가시죠.
넘김, 넘기면 됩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부산이다. 바다 왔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바람이, 바람이.
와, 다음에도 오면 좋겠어요.
맞아요.
내려갔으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다음에 시간 되면 꼭 내려가요.
꾸요. 와.
我们今天来釜山了，
超级超级漂亮，然后想到了我的故乡。
很开心，下次再来。
拜。哇。
안녕하세요. 여기 바다예요, 바다. 날씨 너무 좋고 공기 너무 좋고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부산 해운대로 놀러 오세요. 안녕. 저희 우주소녀가 부산 해운대에 떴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죠? 여기 노란색 등대를 꼭 봐주세요. 안녕.
안녕.
해운대 알가.
Hi.
안녕.
안녕.
짜잔 짜잔.
마지막, 우리가 마지막.
진짜 예쁘죠?
완전 예뻐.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짠짜잔.
짠, 짜라다단.
짜자자잔. Good.
네, 저희는 오늘 부산 스케줄을 하러 왔는데, 어, 오늘 또 아까 오전부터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 신작 게임 오버워치라는 게임의 행사에 초대가 돼서 무대를 또 세 곡을 하고 왔어요. 저희 모모모와 뭐죠? 와이 이십사와 캐치미까지 하고, 무대가 굉장히 좁아가지고 저희가 좀 하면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안 다치고 잘 끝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 게임도 하고 팬분들이랑 사진도 찍고 너무 좋은 추억 만들다 가는 것 같아요.
짐이 세고. 다행이야.
저희가 부산에 사실 팬사인회 때 한 번 왔었는데 그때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바닷가를 가고 싶어도 못 갔거든요.
비 왔어.
가긴 갔는데 되게 멀리서 봤어요. 비 맞으면서 흐려가지고 날씨도 안 좋고 그래서 되게 아쉬웠는데 오늘 이렇게 서울 올라가기 전에 부산에 오게 돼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
Yes.
진짜 오늘 돼지국밥도 먹, 먹었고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죠? 제가
Good, good. 휴게소에서 효도과자도 먹었어.
맞아요. 맛있는 거 되게 많이 먹었고 또 제가 부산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또 부산에 와게, 오게 돼서 너무 옛, 옛날 생각 많이 나고 제가 마지막에 여기 가족들이랑 왔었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생각나요.
백고.
가족들 보고 싶고. 근데 또 멤버들이랑 이렇게 부산에 오게 돼서 또 너무너무 좋습니다.
맨날 오고 싶어요. 여기 너무 좋아요.
그죠? 제 맞아요.
바람도 좋고 날씨도 오늘 되게 좋아서.
진짜 바다 하면 또 해운대 아닙니까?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등대! 등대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노랑 등대.
등대도 저기 보이시나요? 너무 그림 같죠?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우주소녀예요.
지금 사람들이 저희를 누구신지 모르시고 저희가 막 여기서 막 많은 애들이 이러고 있으니까 다 신기하신가 봐요.
맞아.
그래서 이렇게 홍보도 하고 일석이조라고 생각합니다.
열두 명이서.
진짜 너무 좋았고 오늘 네! 아, 네. <laughs> 네.
여기 있을 줄 몰랐죠?
우리 여기 있어요. 하지만 이제 곧 서울로 올라가야 된다는 사실. 다음에 또 부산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좀 있으면 여름이고 휴가철이 오고 있잖아요? 꼭 해운대로 부산으로 놀러 오세요. 자, 마지막 인사할게요. 안녕, 서울에서 봐요.
애도 뒤 안 보인다.
안녕, 손 흔들어줘.
부산 최고! 바이바이.
어떻게 할 거예요?